안녕하세요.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메아리다육농장입니다. 오늘 햇살이 아주 좋으네요. 오늘은 여러분께 몇 가지 모주급의 대품 아이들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처음에 어떤 아이들이 있나 한번 볼게요. 이렇게 준비를 멋진 아이들 어, 많이 해놨습니다. 이렇게 어, 모주급의 큰 아이들 네, 준비했습니다. 자, 이런 아이들인데요. 자, 많지는 않아요. 수량은. 자, 한 가지 한 가지 해드릴게요. 제일 처음에 레드타이거 마리아, 아, 이렇게 큰 아이 있어요. 레드타이거 마리아. 아, 사이즈는 대략 엄청 커요. 자, 이렇게 돼서 삼십 센티미터 거의 됩니다. 네. 사이즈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예요. 이십오에서 삼십 사이인데, 예, 먼저 소개해드렸던 아이들보다 그 우의 사이즈입니다. 더 큰 아이들. 그래서 이렇게 멋진 아이 물도 들고요. 어, 보시면, 예, 제가 이렇게 어, 썼어요. 레드타이거 마리아 어, 모주급 왕대품 거의 삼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아이, 이십오에서 삼십 사이에 있는 아이, 어, 이십만 원인데 이십만 원도 넘어요. 근데 십오만 원에 오늘, 어, 대폭 할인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일 번이에요. 레드타이거 마리아 일 번 요 아이. 이렇게 안에는, 어, 예쁘게 돼 있고요. 이렇게 탁 오그리고 있죠. 그리고 물도 아주 잘 들었어요. 왕대품. 먼저 번에 팔만 원짜리 소개시켜 드렸던 것보다 그 우의 사이즈예요. 네, 이렇게 돼서 멋진 아이. 자, 오늘은 물레를 안 돌려서 제가 이렇게 제가 돌아가야 되겠네요. 들고 할 수가 없어서. 아주 멋지죠. 어, 대품 하나 이렇게 사셨으면 하시는 분들, 예, 대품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대품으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모주급으로 아주 큰 아이들입니다. 일 번이었고요. 레드타이거 마리아 일 번. 예, 이렇게 보시면, 예, 레드타이거 마리아 일 번입니다. 예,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오, 이십만 원짜리. 예, 이렇게 해서 거의 삼십 센티미터에 가까운 아이를, 예, 이렇게 드립니다. 멋지죠? 이렇게 돼 있고요. 다음은, 예, 이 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번. 자, 이 번이고요. 이 아이도 아주 멋집니다. 이 번. 예, 이렇게.
이렇게 아그리고 있고요. 색감도 아주 멋집니다. 이렇게 레드타이거 마리아 이 번이에요. 이 번, 이 번 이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에 드리고요. 사이즈 이 아이도 건 비슷합니다. 먼저 자, 이렇게 다 나오지가 않네요. 이렇게 하여튼 이십오 센티미터에서 삼십 센티미터 돼요. 요 아이가 조금 더 크고요. 같이 비교를 하자면 요 아이도 크지만 살짝 그거보단 작아요. 색감은 아주 예쁘고요. 이렇게 돼서 예, 이 번이에요. 오늘은 레드타이거 마리아 왕대품 두 점을 소개시켜 드렸어요. 이 번. 자, 요 아이가 이 번이에요. 이 번. 레드타이거 마리아 이 번. 예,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이십오에서 삼십 센티미터 사이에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이렇게 멋지죠? 예, 이렇게 이 번입니다. 이 번 찍으시고요. 예. 예, 이거 이 번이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꽂아 드릴게요. 아주 예쁘죠? 멋진 아이예요. 모주급 아이들 레드타이거 마리아 예, 일 번, 일 번이고요. 이 번. 자, 넘어갈게요. 이번에는 어, 이 아이인데요. 저희가 어, 모주를 쓰고 있는 직녀라는 아이예요. 직녀. 직녀고요. 사이즈 아주 어, 모주급 사이즈예요. 얘도. 직녀 일 번이에요. 일 번. 이 아이가 일 번이고요. 예, 그래서 십오만 원. 이 아이는 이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에 드려요. 사이즈는 예, 끝에서 끝을 재면 이 아이도 건 이십팔에서 삼십 정도 가까이 가요. 가시에서 가시를 재면 예, 이 정도. 직녀라는 아이, 저희 메아리에서 어, 개발한 아이예요. 직녀. 아주 멋지죠. 손톱이 샤프하고요. 이렇게 해서 직녀라는 아이예요. 일 번이고요. 직녀 일 번. 아주 멋지죠. 이렇게. 저희 직녀 어, 오래돼서 이제 자구도 달고 그럴 거예요. 모주급 사이즈 직녀 이십팔 정도 되는 아이. 예, 이 아이도 십오만 원. 일 번이에요. 일 번. 직녀 일 번. 직녀 일 번입니다. 자, 사진 찍으세요. 일 번이에요. 일 번. 일 번. 멋지죠? 직녀 모주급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예, 일 번.
자, 다음은 이 번 볼게요. 이 번. 자, 직녀 이 번이에요. 직녀 이 번. 자, 이렇게 보시면 직녀 이 번이고요. 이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에 드려요. 직녀 이 번이고, 네, 보시면 이렇게 멋진 아이들. 네, 직녀가 이게 철화로도 많이 가요. 나중에 어, 오래 먹으면 철화로도 변하더라고요. 다 그렇진 않지만 그렇게 가는 아이들이 꽤 있어요. 직녀 이 번. 아, 여기 보니까 옆에 아, 자구가 좀 나왔네요. 저, 저 속에 빠끔 웃고 있죠? 네. 이렇게 해서 직녀, 네, 저 속에 있어요. 그리고 네, 사이즈는 볼게요. 사이즈 대략 이 아이도 이십오, 육 센티미터, 네, 이십오, 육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요. 대략 네. 제일 긴 가시에서 재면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네. 이 아이도. 네. 그래서 이것은 직녀 이 번이었습니다. 직녀 이 번, 작은 자구 하나 달린 아이 직녀 이 번입니다. 이렇게 돌아간 것은 이 아이가 옆에 자구를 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살짝 기울었죠? 이렇게 옆에 빠꿈을 이렇게 살짝 들고 있어요. 그래서 직녀 이 번입니다. 이 아이가 직녀 이 번. 이렇게 이 번 직녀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모주예요. 저희 모주급 있는 중에서 몇 개 꺼내봤어요. 자, 직녀 삼 번입니다. 직녀 삼 번. 직녀 삼 번도 아주 멋져요. 아주 카리스마 있고요. 이렇게 저희가 한 건 십 년 갖고 있는 아이예요. 모주급이에요. 직녀 삼 번이에요. 직녀 삼 번 십오만 원에 드려요. 삼 번. 좀 멋지죠? 이 아이도 사이즈 좋습니다. 예. 이십오 센티미터는 넘어요. 이렇게 보시면 멋지죠? 삼 번입니다. 직녀 모주급 묵은둥이 삼 번. 이렇게 해서 직녀 삼 번입니다. 직녀 삼 번 모주급 필요하신 분들, 네. 아주 멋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직녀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어요. 삼 번. 삼 번 아이 번호 보내드릴게요. 삼 번. 삼 번. 네, 이렇게 해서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넘어갈게요. 슈퍼 샴페인. 예. 이렇게 멋진 아이. 예, 요것도 모주급 사이즈, 어, 커요. 이것은 십만 원인데 팔만 원에 드립니다. 아가가 몇 개인가 볼까요? 하나, 둘, 셋, 세 개에다가 저 뒤에 또 있네요. 있죠? 네 개네요. 네 개. 네, 더 있나요? 네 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연한 그린 색깔에 이렇게 실, 어, 실처럼 무늬가 들어간 아이. 슈퍼 샴페인. 자구 이렇게 다른 모주급 아이. 예, 십만 원인데 팔만 원까지 할인해 드립니다. 사이즈, 예, 이렇게 됩니다. 사이즈 예, 이 정도 됩니다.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됩니다. 예, 대략 이십 센티미터. 멋지죠? 슈퍼 샴페인 모주급 이십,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 자구 네 개, 팔만 원에 드립니다. 팔만 원. 슈퍼 샴페인. 자, 보셨죠? 네, 이렇게 됐고요. 다음은 예, 아리콜이라는 아이 또 보여드릴게요. 요거 아리콜, 예, 콜로라타 계열인데요. 저희가 예, 아리콜, 이 아이도 모주급 사이즈고요. 아주 멋지게 물이 들었어요. 이렇게. 네. 굉장히 오래 저희가 갖고 있던 아이예요. 이 아이도 엄청 크죠? 사이즈 봐드릴까요? 사이즈가 이 아이도 이십 센티미터는 넘어요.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이십삼 센티미터. 예. 이게 위에서 찍어서 그런데 실질적인 사이즈가 더 커요. 이렇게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 아주 멋진 아이 아리콜 십만 원짜리 팔만 원에 드립니다. 아리콜, 예, 멋지죠? 대품이에요. 왕대품 아리콜. 이렇게 연꽃처럼 아그리고 있고요. 멋지죠? 아리콜 예, 일 번, 또 아리콜 이 번입니다. 이 번.
예, 이 아이도 멋지죠? 이 아이는 자구를 몇 개를 달았어요. 빠끔빠끔 웃죠? 세 개나 있네요. 하나, 둘, 셋. 귀엽죠? 네. 아리콜 이렇게 멋진 모주급 아이 정말 싸게 내는 거죠? 십만 원짜리 팔만 원에 드려요. 모주급 아이. 예, 이게 화면상으로는 모르시겠지만 굉장히 큰 아이예요. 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예. 멋지죠? 자구 있는 데까지 재면 예. 이렇게 멋진 아이예요. 아리콜입니다. 아리콜. 아리콜 이 번이었고요. 예. 나는 깔끔하게 이렇게 그냥 단정하게 자구 없는 게 좋다 하면 일 번. 예. 나는 이렇게 자구 있는 게 좋다 그러면 이 번. 아리콜 이 번입니다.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은 지금 저희가 이렇게 모주급을 대폭 할인해 드리고 있어요. 모주급 특대품 할인, 직녀 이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 레드타이거 마리아 이십만 원짜리 십오만 원, 도감마리아HY 하, 저기 교배종이라는 거야. 하이 저기 예. 도감마리아 교배종 십만 원짜리. 아, 요거도 제가 안 보여드렸죠? 도감마리아 보여드릴게요. 예, 이렇게 해서 어, 지금 보여드렸고요. 도감마리아 쪽에 있거든요. 예. 자, 아메스트로 먼저 보여드릴게요. 아메스트로, 예, 이렇게 예쁜 아이 아메스트로 두 종이 있어요. 이렇게 아메스트로 어, 거의 같은 아이였는데 한 아이는 좀 햇볕이 잘 드는 곳에 있던 아이고요. 한 아이는 약간 네, 덜 드는 쪽에 있던 그런 차이예요. 그래서 아메스트로 요 아이는 음, 자구가 몇 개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요 아이는 십이만 원인데 어, 십만 원에 드리고요. 물도 잘 들고 자구도 많이 달았기 때문에 예, 요 아메스트로 일 번은 십만 원에 드리고요. 아메스트로 이 번은 팔만 원에 드리겠어요. 왜냐하면 요건 자구가 없고 예, 물도 덜 들어서 그래도 이쁘고 단정해요. 물은 들이시면 되겠죠. 물 잘 드는 곳에서 햇빛 있는 쪽에서. 예, 이렇게 아메스트로 두 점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게 일 번이요. 사이즈 볼까요? 사이즈 자구에서 자구를 보면은 끝까지 보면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큰 아이만 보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십, 예, 이렇게 큰 아이.
사이즈 아주 큰 아이예요. 이렇게 자구서부터 보면 훨씬 넘죠. 예. 아메스트로 일 번 십만 원에 드립니다. 십이만 원짜리 자구가 몇 개 있어요. 저 밑에 세 개, 네 개, 자구 네 개. 그래서 이렇게 드립니다. 자, 그리고 이 번은 예, 팔만 원에 드리고요. 자구가 이 아이도 묵은둥이라 나올 거예요. 아, 여기 하나 나왔네요. 빼고 묻네요. <laughs> 제가 못 봤네요. 저 속에 있네요. 나오고 있죠. 예, 요것도 분갈이 해주고 그러면 자구 쭉 나올 것 같아요. 같은 사이즈니까요. 묵은둥이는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점 아메스트로 소개시켜 드렸고요. 다음은 도감마리아. 예, 도감마리아 에이치와이. 예, 요거 물 잘 들었죠. 예, 도감마리아. 예, 이렇게 오리지널 아니고 교배종이에요. 예, 이렇게 돼서 팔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요거, 요것도 아가 있네요. 여기. 예, 이렇게 있고요. 예, 십만 원짜리 팔만 원으로 할인해 드리고 있습니다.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 이십 정도. 예. 이렇게 보시면 예. 대략 예. 이렇게 되죠. 도감마리아 교배종 일 번입니다. 일 번 번호 일 번. 예, 이렇게 아가 있고요. 이렇게 뒷부분이에요. 보셨죠? 다음은 이 번 볼게요. 도감마리아 이 번입니다. 이 번. 이 번은 이런 색감이에요. 여기도 아가를 이렇게, 여기는 크네요. 아가가. 네. 이 번 가격은 팔만 원 똑같습니다. 십만 원짜리 팔만 원에 드리고요. 도감마리아 이 번 이렇게 자구 두 개 달고 이런 색감으로 물드는 아이. 예, 이렇게 이런 손톱끝은 수입 들어올 때 그런 거예요. 예. 그리고 이쪽에서 보면요, 얼굴, 큰 얼굴, 사이즈 큰 얼굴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 큰 얼굴이. 그래서 도감 에이치와이 이 번입니다. 이 번 팔만 원에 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그리고 자구 두 개 큰 거 있고요. 위에서 보면 이렇게 돼 있고요. 이 번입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삼 번. 삼 번은 또 이런 색감이에요. 색감이 다 달라요. 물이 이제 들어가긴 하지만 이렇게 예, 전체적으로 보면 이렇게 달라요. 이런 색감이 있고요. 또 이런 색감이 있고 이런 색감이 있어요. 네. 삼 번입니다. 이 아이는 삼 번, 도감 삼 번, 가격은 팔만 원 같고요. 삼 번 전체적인 얼굴 사이즈 이 아이도 이십이 넘고요.
보시면 예. 전체적인 사이즈 이십 넘고요. 이런 큰 얼굴 옆에 자국 여기 있네요. 저기 보이죠? 숨어있죠? 예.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자국 뒤에 보, 보시면 여기도 있고요. 예, 아까 저쪽에서 본 아이 조속에 숨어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도감마리아HY 삼 번입니다. 이렇게 돼서 삼 번 보셨죠? 예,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넘어요. 이 아이도 이 정도 됩니다. 자, 멋진 아이들 예, 잘 보시고요. 자, 다음은 예, 요 아이인데요. 물이 굉장히 예쁘게 들었죠. 아도니스예요. 아도니스 팔만 원인데 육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아도니스 가운데 얼굴 보시면 이렇게 아주 예쁘죠. 아도니스 이렇게 되나요? 사이즈는 예, 이 정도 됩니다. 십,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되고 빨갛게 물든 아이 보셨죠? 네. 아도니스였고요. 이건 한 점뿐이 없습니다. 네, 이렇게 잘 보셨죠? 자, 다음은 아, 아메치스. 이 아이는 삼만 원인데요. 택배 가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아네, 아메치스 삼만 원. 아주 빠글빠글 정말 예쁘죠? 아메치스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까지 예, 이런 게 있다는 거. 예, 예, 이렇게 예쁜 화분에 심으면 멋지겠죠? 아메치스 삼 번 삼만 원이에요. 굉장히 묵은 아이. 사이즈, 높이 예, 이렇게 이십이 넘습니다. 이십오 정도 사이즈. 대략 이렇게 큰 아이라는 거. 넓이 이십. 예. 아메치스 삼만 원. 묵둥이, 묵둥이 아메치스 삼만 원. 여기도 옆에도 하나 더 있어요. 이 아이도 삼만 원. 예, 요거는 택배 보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이런 가지가 부러질까봐 예, 오셔서 사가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부러지는 거 감안해서 그래도 좋다 하시면 <laughs> 시키셔도 됩니다. 이런 게 있다는 거 메아리에 소개시켜 드리는 겁니다. 예. 아메치스 예쁜 늘어지는 아이니까 멋진 좀 롱분에 심으면 정말 예쁠 것 같아요. 이런 아이. 묵은둥이 아메치스 삼만 원. 자, 다음은 갈게요 또.
자, 지금 소개시켜드렸던 아이들 한번 쭉 지나갈까요? 천천히. 예. 쭉 보세요. 예. 요거 스네디 소개 안 시켜드렸죠? 스네디, 스네디. 자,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잠깐 가고요. 스네디라는 아이. 예, 스네디. 예, 요건 창 종류는 아니고요. 에케베리아 계열에서 예, 이 정도 이렇게 되고요. 얼굴은 이렇게 세 개 정도 되고 서너 개 정도. 그리고 완전 묵둥이에요. 줄기를 보시면 이렇게 묵은둥이에요. 스네디. 보셔요. 줄기가 다 묵은둥이죠. 세 개, 네 개 돼요. 줄기가 한 포트에 세 개, 네 개. 아주 묵었다는 아이예요. 스네디 오만 원인데 사만 원에 드려요. 만 원 할인해 드려요. 굉장히 묵은둥이 스네디. 얼굴은 요런 아이들. 아주 핑크핑크한 게 사랑스러운 아이죠. 요 아이도. 스네디. 번호를 안 붙였으니까 어, 거의 비슷해요. 랜덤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스네디. 스네디 오만 원짜리 사만 원에 드립니다. 스네디. 이렇게 스네디 소개시켜 드렸고요. 사이즈 대략 얼굴 하나 사이즈가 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얼굴 하나가 대략. 예, 좀 작은 아이도 있고 큰 아이도 있고 한 화분에 얼굴이 세 개, 네 개 들어있습니다. 스네디, 묵은둥이 스네디 오만 원 받던 거 사만 원에 할인해 드립니다. 예. 요 아이도 굉장히 줄기는 굵네요. 요, 요 화분. 이렇게 여섯 점이니까요. 위에서부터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일, 이, 삼, 사, 오, 육. 예, 이렇게 어, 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번호. 예. 다 보셨죠? 예, 넘어갈게요. 그리고 지금 모주급 특대품 할인 해드리고 있고요. 특가 이렇게 옆으로 가나요? <laughs> 자, 이렇게 보신 거 아까 지나갈게요. 아리콜 보신 거, 자, 직녀 보셨고요. 여기 여기 끝부분에 못 본 거 다시 소개시켜 드릴게요. 푸에블라 군생인데요. 굉장히 어, 얼굴이 많죠. 보세요. 몇 개인가요? 하나, 둘, 네 개, 다섯 개인가요? 예. 푸에블라 군생 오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사이즈 적지 않습니다. 이십 센티미터 가까워요. 푸에블라 군생 오만 원입니다. 이것은, 어, 할인이 안 돼요. 왜냐면 그만큼 오랜 세월을 그 가격을 올리지 않고 저희가 가지고 있었어요. 오만 원에 해도 예, 좋은 가격이에요. 예, 푸에블라 군생 오만 원. 여기 하나 더 있고요. 푸에블라 군생. 이 아이는 색감이 또 이런 색감이에요. 오만 원이고요. 이렇게 자구 많이 나와 있어요. 군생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인가 봐요. 얘는 일곱 개. 삥 돌아서 있어요. 목도리 돌렸다래죠. 네. 푸에블라 군생 이 번. 예. 예, 이렇게 해서 얘도 사이즈 정도 됩니다. 오만 원이고요. 가격은. 예. 이렇게 두 점 소개시켜 드렸고요. 자, 다음은 스프레드 마리아 이십만 원인데 십오만 원에 다운시켜 드렸어요. 스프레드 마리아. 이렇게 멋진 아이. 사이즈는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얘도 이십 센티미터 거의 돼요. 스프레드 마리아. 그래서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다음은 원종 마리아 철화. 이건 먼저 저기 소개시켜 드렸던 아이 중에서 한두 개 남은 아이예요. 오만 원에 드리고요. 대자. 이렇게 됐습니다. 원종 마리아 철화 오만 원. 이렇게 오늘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여기는 경기도 광주에 있는 메아리 다육입니다. 오늘은 어, 왕대품, 모주급의 왕대품 몇 점 골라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렇게 왕대품 모주급 할인해 드렸고요. 자, 이렇게 이 너메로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는 메아리 다육농장이고요. 대품들 많이 있습니다. 예, 저쪽에 보시면 오늘은 여기까지 대품만 소개시켜 드리고요. 다음번엔 또 더 멋진 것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